아!
유동이다. 야, 유동이 레킹 원챔인데?
아, 안 돼! 아, 시인님 하요 안 넣어? 뭐야? 어, 치터 니까? 달렸어. 도컷. 거기 터치 되거든? 마지막에 갈게. 줄 거 다 주고. 까비. 와. 브리도원. 아이고야.
뭐지?
십일, 아, 사천백사십일 점이었다. 아, 눈물 젖은 초코파이 먹어보셨습니까?
왜 이러는 걸까요?
원숭이.
그래 시프트 빠지고. 디바원.
메카도원. 아, 끌려, 끌리다.
못 끌었어, 못 끌었어. 살려줬거든? 알아볼래? 알아, 알아, 알아.
하나 보는 중, 하나 보는 중, 하나 보는 중.
메카퍼.
아나필.
원원.
조금 일어났어. 아, 뭐야, 안, 안 오는구나. 어, 죽이나? 나이스. 어, 살았다, 나이스.
아, 다, 다 맞으면 안 돼. 들어가, 잡자, 이거 잡자, 풀까지. 그래라, 상태.
아, 허무님 hi?
아, 나 헬멧 빠져.
뭐야 저거 저거 잘 만들었다. 누가 만든 거야? 기본 인기인가? 아, 설자도 안 넣어?
야, 스크랩 실패.
아, 싸가지 없이 삼탱하네.
좋아. 디바 거점 혼자. 디바 원.
원숭이도 필. 뭐야 저거.
잠깐만, 저거 들리는데? 색깔, 맥클 컷. 맥클 원.
맥크리 이 층 올라간다.
원, 원.
브리 혼자, 브리 혼자, 브리 혼자, 브리 혼자, 브리 혼자, 브리 혼자.
디바, 아니, 아니. 세븐 세븐.
메카 원. 나이스. 와, 빡세 너.
라인 거점. 상대 라인 궁 있다, 저거.
라브이 컷.
나 호걸, 호걸, 호걸. 아나원, 아나원.
브리 보는 중.
브리원.
홍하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자살하네. 까비.
할만한데, 이러면? 따라보자.
호그 보는 중, 호그 보는 중.
라인 보지.
그랩 없어 얘. 라붕이 필.
와, 죽는다.
내가 죽, 내가 잡을게. 잡았어. 라붕이 잡았어.
라인 원. 우리 한쪽 켜, 우리 한쪽 켜, 우리 한쪽 켜, 우리 한쪽 켜, 우리 한쪽 켜. 우리 한쪽 무조건 켜.
메카 원. 홍하나 컷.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나이스. 아, 지지. 고생했어요. 사이가 됐다고? 아, 됐네? 야, 경로가 우리 몇 판 했어? 아, 가져가지 마! <laughs> 내 레킹볼 뺏어가지 마!
환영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씨발 유동이다.
아!
야, 유동이 내놔.
아, 안 돼!
유동이 내놔.
저분도 뽀론 잼이야? 아닌데, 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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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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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라!
야,
내놔! 볼, 볼 유저 아니잖아. 곱게 내놔.
빨리 줘. 장난치지 마.
광클 중. 확인 버튼 광클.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빨리 줘. 빨리 줘.
뭐야, 진짜 안 주나? 다, 다 찐가 보다. 수고했어요. <laughs>
상대 다찐가?
우리, 우리 다 찐.
아, 상대 솜브라 개공짜인데 씨발.
뭐야, 레킹볼 일 초도 안 했는데, 저 양반? 아이, 수고했어요.
나 탱유저임 프로필 보셈.
아니, 당신 레킹볼이 사, 전체가 세 시간이야. 레킹볼 안 하는 사람이구만, 뭘.
야, 이거 일부러 이건 너무 악의적이지, 니마.
아니, 저격을 할 거면 곱게 해. 이 그냥 악의적으로 뺏은 거야. 프로필 아까 열려 있었거든. 이기가 레킹 원챔 있고 레킹볼 유저면 내가 짜증을 안 내지. 레벨이 이 은장에 팔십오인데 전체 경쟁전 레킹볼 시간 세 시간이야. 근데 레킹볼 유저라고? 여기까지만 하자.